와, 여기 자리 잘 만들어놨네. 와, 분위기 좋다. 베이트 피시는 막 엄청 많이 놀고 있는데 피딩을 안 하네, 얘네들이. 피딩할 시간인데 베이트 피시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? 일단은 옆으로 조금씩 이동해보면서 해보죠. 자리가 곳곳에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. 오, 오케이, 맞았다. 야, 마름 가면 안 돼. 올라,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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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그렇지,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마름 올라와, 마름 올라와. 그렇지. 일로 와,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아이고, 다 와서 감았어. 으쩌, 으쩌, 으쩌. 어우, 사이즈 좋다. 야, 착수하자마자. 아따가 이거 풀이 따가워가지고, 씨. 자, 와, 그래도 역시 있네요. 예, 있어야죠. 이렇게 포인트가 좋은데. 자, 한 3자 후반에서 4자 초반 될 것, 4자 초반은 될 것 같아요. 예, 길쭉한데 빵은 조금 아쉽지만, 예, 그래도 조금 사이즈 좋은 배스로 딱 처음 시작합니다. 자, 보 바로 근처기도 하고 마름도 잘 형성돼 있어서 제법 괜찮은 사이즈의 애들이 있을 법 해요. 물론 짜치도 많을 것 같긴 한데 아침 일찍 온 보람이 있네요. 요새 날이 좀, 물론 더위는 한풀 꺾였지만 짜치가 요새 극성이라서 좀 힘들었는데, 예, 간만에 또 일찍 와서 덩어리 손맛으로 시작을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얼른 빨리 더 해볼게요. 이제 시작일 것 같아요. 그냥 던지면 물어줄 것 같은데 반응이 없네요. 왔다. 물었다. 아우 씨. 오우 씨, 뭐야 이거. 와, 씨. 멀어가지고 초기 제압이 잘 안 됐는데, 다행히. 오, 일로 간다. 글로 가, 글로 가면 안 돼, 글로 가면 안 돼, 글로 가면 안 돼. 야, 씨. 제압이 안 되네. 가만네. 와.
아, 이거 제압이 안 됐어요. 빠졌다. 빠지긴 빠졌는데 또 감는다 거기. <laughs> 자리가 안 좋았다 여기는. 옆에 낚시 자리가 있나? 아이고. 아, 옆에 자리 있었네. 아씨, 여기서 던질걸 괜히. 오케이, 아직 있어요. 아직 있어. 오, 우와, 사이즈 좋은데. 아, 이거 안 터지게 잘해야 되는데. 이미 좀 감았거든요. 야, 너무 많이 감았다. 진작 일로 올걸. 힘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바깥으로 빠져나가게. 힘 안 쓰는 거 보니까. 오, 아직 있다, 있다, 있다. 오, 그래, 그래. 한번 네가 이렇게 쳐줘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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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네가 좀만 더 힘써봐. 아, 이쪽으로 걸렸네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뭐 눈앞에서 그냥 끊어야 될 수도 있겠는데? 마름이 조금씩 뽑히고 있거든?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뽑힌다. 마름 뽑힌다. 한번 또 쉬었다가. 아, 여기서가 중요해. 얘가 힘쓰면 터져. 오케이. 으아, 으아. 아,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, 씨. <laughs> 아우. 아, 어쨌든 <laughs> 잡았다. 아, 어쨌든 꺼냈다. 아, 드디어 무트를 꺼냈습니다. 와, 씨. 아유, 그래도 후킹이 잘 돼서, 오, 그냥 훅 빠지네. 계속 이렇게 했더니 <laughs> 헐거워져서. 아, 옆으로는 후킹이 잘 됐는데, 아, 계속 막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수초 걷어내니까 헐거워져서 그냥 빠지네요. 아, 녀석도 한 4자 한 초반 될 것 같은데 엄청 말랐어요. 예, 무슨 바다 농어처럼 체형이 엄청 말랐는데, 아, 조금 좀 비교적 멀리서 입질을 받고 좀 당황해서 후킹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좀 불안하긴 했는데, 다행히 얘가 이제 먹고 옆으로 딱 째는 힘이 좋아서 후킹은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으로 오면서 제가 제압을 못했어요. 예.
엄청 크고 힘이 좋아가지고 제압이 잘 안 된 것 같은데, 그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<laughs> 진짜 어거지로 힘들게 꺼냈습니다. 예, 수초 조금씩 마름을 뽑아가면서. 자, 위천에서 두 번째 뵀습니다. 와, 분위기는 좋네. 사이드를 먼저 노려보고 바깥쪽은 이제 한두 번씩 던져보고 이렇게 해볼게요. 작은 bait fish가 보이기는 보이네요. 이동해보면서 해보죠. 저 앞에는 좀 지형의 변화가 있어 보이거든요. 저런 데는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돌무더미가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데 수중에 저쪽에서 던졌을 때 반응이 없긴 했는데 그래도 한 번씩 던져봐야겠죠? 발 앞에. 오케이, 왔다. 오케이. 야, 역시 앞에 돌무더미가 너무 좋아 보여서 던졌더니 있네요. 요 앞에 이렇게 바위 같은 게, 이런 큰 바위가 이렇게 좀 위치해 있어 가지고 너무 좋아 보여서, 예, 발 앞에 오자마자 던졌더니, 예, 이런 녀석이 있었네요. 자, 사이즈는 이렇게 3자 조금 넘어 보이는데 좀 많이 말라 있네요. 예. 확실히 시원한 돌틈에 애들이 있었나 봐요.
물었다, 물었다. 오케이. 나이스 사이즈. 오케이. 오, 와, 이거 최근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, 씨. 으짜. 아유. <laughs> 아, 바닥을 긁으니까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좀 밑걸림이 좀 있는 곳을 딱 찾았는데 거기서 밑걸림에서 조금 극복돼서 나오는 와중에 살짝 와서 문 것 같아요. 입질이 확 들어온 건 아니었고 살짝 물고 있는 느낌이었는데, 예, 그래도 근래 잡은 것 중에 조금 큰 녀석이 나왔네요. 4자는 좀 안 될 것 같은, 예, 3자 한 중후반 사이즈의, 예, 3자 후반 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예, 이 녀석도 역시 좀 말랐어요. 애들이 이제 좀 먹이 활동을 좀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환경적 요인이 좀 안 좋은가 봐요. 자, 기산지에서 두 번째 배스 찾았습니다. 오, 물었나 물었나? 아, 쟤 놀라서 도망갔나 보다, 씨. <laughs> 거기 있는데 맞췄나 본데. 아, 씨. 얘를 맞췄나 봐. 아이고. 아, 배스였는데. 색깔이 딱 배스였는데. 아, 배스를, 씨, 놀래켰네. 아. 씨, 개구리가, 씨. 왜 이렇게 많아? 오, 이거 비 오는 거다. 이거 이제 비구름 온다. 이거 바람 이렇게 불면 비 오는 건데? 갑자기 분위기 안 좋아졌죠?
자, 오늘 기산저수지에서 좀 해봤는데요. 일단 뭐 낱마리밖에 못 잡긴 했는데 지금 이제 저녁 피딩이 곧 이제 지금도 이제 걸쳐 있는데 저는 지금 이제 비가 엄청 쏟아질 것 같거든요. 지금 저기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엄청 쏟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저 비구름이 일로 오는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갑시다 빨리. <laughs> 도망가자.